안녕하세요. 코주부정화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제가 그동안 겪은 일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집에 제가 집에 없는 틈을 타서 저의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훔쳐가는 경우가 있었는데요. 도난당한 거죠. 근데 그 물건 수가 상당해서 제가 영상으로 남길까 합니다. 우선 첫 번째는 제가 만들었던 아크릴 수세미는 없어졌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고요. 그 다음에 없어진 물건 중에 제 겨울 검정색이랑 흰색 체크무늬 남방이랑 그리고 빨간색이랑 검정색 줄의 체크무늬 가을에 입는 남방, 그리고 하나는 남색의 꽃무늬 무늬가 들어가 있는 반 7부 소매 이렇게 탑으로 돼 있는 거, 이 티가 없어졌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집에 그 휴지걸이 볼트 조이는 공구가 있었는데 그 공구 중에 하나가 없어졌고, 그 다음에 아버님이 선물로 주신 지리산 등산하고 나면 기념으로 파는 수건이 있는데 그 수건이 아버님이 주신 건데 그것도 없어졌고, 그리고 어머님이 겨울에 입으라고 반소매 조끼를 사주셨는데 그 조끼도 그 색이, 조끼 색이 갈색이었는데 그 갈색인 것도 없어졌어요. 그 또한 또 제가 다른 물건을 찾아보진 않았지만 제가 찾은 것 중에서, 제가 찾아본 것 중에서 없었어서 도난당한 물건 중에 있었다고 얘기를 드립니다. 제가 집에 없는 틈을 타서 저희 집이 번호키인데 번호키를 눌러가지고 어떻게 들어왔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저의 물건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졌어요. 그것도 한꺼번에 없어진 게 아니고 오랜 시간 동안 몇 년을 걸쳐서 하나씩 하나씩 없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집안 사람들이 제 물건은 제 방에 있는 거는 잘 만지지 않거든요. 저도 제가 쓰는 물건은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냥 잘 쓰지 않고 장롱에 모아놓았던 건데 그리고 제 가방에 들고 다니는 가방에 담고 다녔던 물건들이었는데요. 그런 물건들이 없어졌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집안에 도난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방범 철저히 관리하시고요. 그리고 전자키라고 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쉽게 쉽게 다른 사람들이 열고 들어올 수 있는 거라면 안전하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다신 저 같은 피해를 입는 사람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은 집안의 방범이나 그리고 물건 소홀히 하지 마시고 그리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뺏기지 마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만 갑니다. 그리고 한마디만 할게요. 제 물건 훔쳐가신 분들 언제 사과하실 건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제 물건 왜 돌려주시지 않는지 모르겠네요. 값비싼 물건도 아닌데 저에겐 소중한 물건이거든요. 다른 사람의 마음이 담긴 선물도 있고 그런 것들을 아무렇지 않게 뺏어가고 가져가고 남의 거를 훔쳐갔으면 다시 돌려놔야 되는 게 맞는데 왜 사과 한마디 없이 돌려놓지도 않는지 모르겠습니다. 조용히 저희 집 현관문 앞에 고스란히 가져다 두세요. 그러면 제가 다른 문제는 일으키지 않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갑니다. 안녕!